아니, 자기 오늘 그 산부인과 검진 받으러 가는 날 아니었어?
왜? 별로니?
아, 아니, 그럴 리가.
얼굴 보니까 별로네 뭐. 왜? 나는 뭐 이런 거 안 어울린다는 말.
이 시기가 부부의 터닝 포인트예요. 서로를 계속 사랑하는 부부로 사느냐, 그냥 엄마 아빠 역할만 충실히 하는 부모로 사느냐가 결정되니까요.
아니, 그냥 오랜만에 데이트 기분이나 좀 내볼까 하고. 우리 병원 가지 말고 영화 보러 갈까?
아, 자기야. 아니, 그래도 병원은 가야지. 얼른 준비해, 늦겠다.
누구세요?
딱풀이 어머님, 택배가 와서요.
그 내가 주문한 거 맞나 보다. 감사합니다.
그게 뭔데?
아, 그 자기 주려고 선물 하나 샀어.
내 선물?
아니, 그 딱풀이 보느라 힘들 텐데 내가 뭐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해서 골라본 거야.
고마워.
빨리 풀어봐봐.
자기도 바쁠 텐데 언제 또 이런 걸 준비했어? 뭐야 이게?
어, 이게 슬링이라는 건데 봐봐, 내가 해줄게.
슬링?
여기에 머리를 샥, 샥. 여기다 팔을 끼고 여기다가 이쪽 팔도 샥. 이렇게 해서 여기다 딱 풀을 넣고 아기를 안으면은 안정감을 느끼면서 엄마 팔도 무리가 안 가고 아주 편하다고 하더라고.
아기 슬링이 내 선물이야?
왜? 마음에 안 들어? 이거 자기가 좋아하는 색깔인데?
아니, 그럴 리가. 마음에 쏙 드네. 아기 엄마한텐 아기 슬링이 최고의 선물이지. 이보다 더 좋은 선물이 있을 수가 없지. 애 엄마한테.
<laughs> 다행이다. 응.
가자. 병원 늦겠다.
뭐해? 빨리 가자.